얘네는 뭐 트리발 집개미입니다. 집개미 중 가장 작고 귀엽다고 잘 알려져 있죠. 아니, 이제 알려볼까 합니다. 그간 제가 느릿느릿한 작은 노랭노랭 반짝이들을 좋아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혹시 쿄님은 이제 노랭이 말고는 다른 개미를 안 키우는 것일까? 하는 생각을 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키우려고요. 하지만 마음만 크다고 개미를 성급히 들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냐면요. 얘네가 국내에서 손에 꼽히는 초소형종, 아니 자타공인 가장 작은 개미다 보니까 다른 개미들보다 관찰이나 탈출 방지 등 신경 쓸 것이 많아서 말이죠. 키우겠다고 하면 사람들은 아니 그 개미 조금만 더 작으면 곰팡이 얼룩이랑 큰 차이 없겠구만. 그럴 거면 탈출 안 하는 곰팡이를 키우지 저런 걸 왜 키움? 하는 경우도 있을 만큼 보이지도 않고 탈출도 잘하거든요. 보이지 않는 검이 가장 날카롭고 사육장에서 보이지 않게 된 개미는 해충이다. 하지만 한때 소형개미 마스터가 되겠다며 오만방자한 생각을 했던 제게는 말이죠. 노란 꼬마 개미를 키운다는 것, 국내 제일 쪼꼬미 노랭이, 쪼랭이를 키운다는 것은 아기자기한 사육으로 평화롭고 온화한 개미 사육의 맛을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소형 개미 사육의 스탯을 몰빵한 똥캐라 할지라도 경험이라는 것은 거꾸로 먹은 나이와는 다르다. 남는 것은 오래된 시금치 같은 경험치. 그것은 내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 평화로운 개미 사육, 노랑 얼음개미 노랭이와 노랑 꼬마개미 쪼랭이가 이루어줄 것이야.
쿄쿄의 개미굴.
사실 이 쪼랭이들은요, 허접개미의 빛깔을 갖고 있지만 보기와는 다르게 그렇게 막 사육하기 어려운 개미는 아닙니다. 물론 노랭이들처럼 온순하고 느려 보이긴 하지요. 허접개미들처럼 집에 박혀있는 것을 좋아해 먹이장에는 왕국 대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서 컨트롤도 쉽고요. 밥을 줄 땐 밀웜이나 하나 썰어 넣어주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 좋아 하는 저렴한 식성도 갖고 있죠. 또 개미 사육에서 중요한 습도 역시 습하지 않게 너무 건조하지 않게만 환경관리를 해주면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거든요. 심지어 잠깐 아주 습해도 잠깐 아주 건조해도 살아남아서 뭔가 잘못되고 있다면 바로 습도를 케어해 줄 수 있을 정도로 생존 환경 스펙트럼이 넓은 편입니다. 아니, 교미도 없이 일기미가 나오다니 그런 일이 어떻게 있다니? 해서 단위생식, 클론을 만드는 방식으로 번식을 해서요. 아, 참고로 일본어로 단위는 진드기입니다. 진드기도 단위생식이 대부분이고요. 아무튼 수개미가 나오고 공주개미가 나와서 자가증식은 타이밍! 하는 다른 개미들과는 다르게 공주개미 없이 교미 없이 바로 여왕을 생산하는 다이렉트 여왕 분신술을 사용하기 때문에요. 습도 조절 실패 같은 것으로 죽이지만 않으면 사육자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무한의 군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린 영원히 함께야. 여왕이 늘어날 수 있다는 것으로 사육의 재미는 뭐 말해 뭐합니까? 일개미가 일개미를 만들어서 여왕개미가 없는 그물뜬 개미의 상위 호환이다 하는 것이 있지요. 게다가 단위생식의 장점은 보너스도 있어요. 사육 속의 작은 코너, 이 작은 알에서 여왕개미가 나올지 일개미가 나올지 너무너무 궁금한 두근두근 랜덤 게임, 그것을 즐길 수 있다. 제발 여왕 만들어 달라고 하는 설렘 가득한 밀고 당기기. 이렇게 키우면서 얻는 장점이 너무나도 많은데 단점은요, 너무 작아서 육안으로 안 보이거나 사육장에서 안 보여진다. 뭐 보잘것없는 단점이 있죠. 아주 작은 단점, 아니 너무 작은 것이 단점. 그래도 이렇게 과학의 힘으로 자세히 보면 참 예쁘기로 따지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꿀벌 스타일의 개미거든요. 노랭이랑 아주 비슷한 색감의 꿀벌 같은 쪼랭이들. 노랗고 줄무늬가 있는 개미에게는 사람들에게 잘 모르는 숨겨진 재미가 하나 있는데, 검정색 개미나 붉은 개미가 아니라는 이유로 개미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사실 땅꿀벌임 하면 오, 땅꿀벌 하면서 쉽게 속여먹을 수 있는 녀석들이죠. 이렇게 예쁜 게 개미일 리 없어 하는 소소한 재미랄까요. 실제로 제가 사람들에게 이 녀석들은 땅꿀벌이라고, 꿀벌들은 비가 오면 날개가 젖어 꿀을 못 따니까 스스로 날개를 떼어내고 비가 오는 날에도 우산을 쓰고 걸어서 꿀을 따는 종류라고 했었고, 이 말을 들은 제 주변 사람들은 또 사기친다며 사기치는 그 교활한 표정이 나온다며 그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럴싸한데 말이죠. 아무튼 그런 소소한 재미를 느끼기 위해 이 녀석들을 채집하러 남부지방에 다녀왔었죠. 차갑고 추운 인터넷 개미판, 길에서 징징대고 있으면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직 세상은 따숩구나 하며 개미를 주워왔는데, 중요한 것은요, 저처럼 조심성이 많고 조바심이 많은 사람은 트리발 직개미 같은 허접스럽고 작은 개미를 사육할 때 아주 특별한 사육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보통의 대충대충 사육 케이스를 사용한다면 거대한 노랭이를 키울 때에는 뭐 탈출이 뭔가 싶을 정도로 평화로운 일상이 되지만, 쪼랭이들은 넣으면 어느 날 돌아다니는 일개미들과 눈이 마주치게 되고 너 어떻게 나왔어? 엥? 길이 있던걸요? 하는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지요. 트리발 직개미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 너무 작아서 어지간한 케이스로 사육할 수 없다. 그들이 가는 길을 막을 수 없다면 사육을 시작하지 말지니 다시는 노란꼬마 노꼬마 인디언을 얕보지 마라 닌겐 하는 것이 있겠죠. 주로 뚜껑 틈새나 연결구를 통해서 탈출하는 고약한 습관을 갖고 있지만 뭐 이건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닌겐노 케이스 튼튼데스네 하는 사육장을 만들면 문제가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구조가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노꼬마 인디언 개미 전용 쪼랭이 도시락 사육장인데요.
보시면 보관과 이동을 모두 잡은 프로 일석이조의 노련한 사냥꾼스러운 그런 구조를 사용했죠. 또 만약 혹시나 어쩌면 내가 방심한 사이 사육장에서 탈출하더라도 도시락 속 반찬이 쏟아져봐야 도시락 속이거늘 하는 철저한 이중계략을 앙큼하게 담는 그런 부처님 손바닥의 철학을 담은 사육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주 모두가 탐낼 만한 사육장 같죠? 대부분 처음 소형 개미들을 집에 들인 사육자들의 걱정이 말이죠. 아, 내가 자고 있는 틈에 개미들이 탈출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있거든요. 그런 걱정을 싹부터 없애버리는 쿨쿨 자면 잘 잔다 사육기법. 보기엔 간단해 보여도 아주 어마어마한 노하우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단순한 구조로 작은 케이스 두 개에 구멍을 뚫어주고 빨대로 연결을 해준 것인데요. 아무거나 굴러다니는 플라스틱 대충 주워서 만든 것처럼 보이지만 트리발 집개미가 기어 나올 만한 틈이 없는 철두철미한 케이스입니다. 그딴 거 말고 뭐 평범한 이 구조에 무슨 노하우가 있느냐 싶으시겠지만 말이죠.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제 사육장 연결에는 6mm 빨대를 사용하거든요. 이 6mm 빨대가 다 똑같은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대형 소형종인 노랭이를 사육할 때에는 약간 헐렁해도 오케오케 하면 넘어가지만 쪼랭이 같은 미세한 개미들은 사육할 때 빨대 역시 아주 딱 맞아서 틈이 없는 꽉 끼는 빨대를 사용하는 것이거든요. 6mm 빨대가 미세하게 크기가 다른 것을 이용하는 거죠. 그럼 애초에 이것만 사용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싶지만 이 빨대는 지금은 사라진 편의점 아저씨의 마지막 선물이라 더는 구할 수 없습니다. 아무튼 이런 틈이 없어야 공기가 흐르지 않고 그 말은 결국 개미들이 탈출하려는 욕구를 아예 갖지도 못하게 만드는 선제적인 탈출 방어법이라 할 수 있죠. 그럼에도 보통 개미들이 튀어나가는 연결 부분을 전혀 믿지 못해서 한 번 더 트리발 집개미 할아버지가 오더라도 기어나올 수 없는 케이스로 봉인하는 이중구조. 여기에 들어간 개미가 자유를 찾아 탈출한 경우는 지금껏 한 번도 없었습니다. 소형종 개미 마스터를 꿈꾸던 저의 등짝을 지키던 안전보장 사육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트리발 집개미를 관리하는 것은 사실 탈출 방지만 해준다면 크게 어려운 것은 없기 때문에요. 작으면 적게 먹는다며 mealworm 한 마리만 던져줘도 옆집이랑 노나먹고 이틀은 또 먹을 테니까 이득 중에 이득은 내 재물을 지키는 것이라는 사실을 숨긴 채 개미들에게 생색을 마음껏 낼 수 있지요. 이렇게 새로 들어온 쪼랭이들은 관찰이 편하고 안전한 사육장에서 조금 불리다가 으리으리한 사육장에 넣으며 으리발 집개미, 쪼랭이의 왕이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앞으로 가끔 생각이 난다면 점점 성장하는 쪼랭이들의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이라는 것을 약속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